내 목표가 뚜렷하지 않으면 남의 목표에 휩쓸려 살게 됩니다. 초발심시변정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첫마음 내었을 때 첫마음 낸 그대로가 바로 크나크고 바른 깨달음을 이룬다는 말입니다. 첫마음을 잊지 않고 언제나 어디서나 그대로 유지함, 마침내 깨달음에 이른다는 의상조사의 법성게에 나오는 말입니다. 첫마음, 첫 번째 세웠던 순수한 마음, 바로 목표입니다. 그 목표를 향하다가 보면은 수많은 중간 지점에 이르게 됩니다. 그 중간 지점이 뜻하지 아니하였던 아름다운 것이라고 하더라도 거기에 머무르지 않고 새롭게 그것을 회향점, 즉 새로운 출발점으로 삼아서 첫 마음으로 끝없이 향하여 나아갑니다. 그러다가 보면은 마침내 최종 목적지에 이르게 됩니다. 첫 마음을 잊지 말라는 바로 말씀이 됩니다. 명확한 목표가 우리의 몸과 마음을 이끕니다. 다른 모든 것들을 바로 그 목표로 향하게 하는 수단으로서, 보조수단으로서 삼게 합니다. 내 속에 있는 수많은 의지들, 그리고 나와 만나게 되는 모든 인연들을 최종적인 목적지로 향하는 도구로 삼게 됩니다. 내 목표가 명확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남의 목표에 휩쓸립니다. 남의 종속 변수가 됩니다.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열심히 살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또 열심히 사는 것을 강조하다가 보면은 휩쓸리기도 하지만은 가다 보면은 목적이 뒤바뀌는 경우도 있습니다. 거기에 머물게 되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광경이 나타나더라도, 뜻하지 아니하였던 보람이 나타나더라도 첫 마음을 잊지 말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똑같은 바람을 맞으면서 배는 동쪽으로 갈 수도 있고 서쪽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바람의 방향이 문제가 아니라 그 바람을 맞이하는 돛을 어떻게 세우느냐에 따라서 모든 역풍은 순풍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돛을 세우는 방법, 바로 무엇을 탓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무엇을 탓하지 않으면 내 가야 할 목적지가 뚜렷하기 때문입니다. 무엇이 뚜렷한 사람은 항상 어떻게를 생각합니다. 모든 역풍을 순풍으로서 바꾸어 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바가 있다고 합니다. 소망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어느 날 갑자기 모든 일을 이룰 수 있는 절대자가 나타나서 지금 당장 소원을 들어줄 테니 주저없이 바로 말하라, 이렇게 말했을 때 그 소원을 말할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은 듯 합니다. 최종적인 크나큰 소원이 아니라 이러면 어떨까 저러면 어떨까. 사실은 내가 간절히 원했던 것은 크나큰 내 행복, 크나큰 이익, 크나큰 안락이 아닌 중간의 한두 가지 중간 기착지였을 수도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세상의 중심입니다. 자기에 견주어서 자기의 수많은 업들을 가지고 세상의 인연을 맞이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나의 세상, 내가 살아가는 세상을 세간이라고 말합니다. 각자는 각자의 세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간과 세간들이 중첩되고 서로 겹쳐져서 살고 있는 공간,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곳입니다. 세간들을 다 합는 그릇이다 하여 기세간이라고도 말합니다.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겹쳐져 살고 있기 때문에 나의 중심이 뚜렷하지 않으면 남의 세간에 휩쓸리는 삶을 살게 됩니다. 주인으로서 내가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남의 종속 변수로서 살아가는 내 삶을 남에게 바쳐진 삶을 살게 됩니다. 주인이 아닌 종의 삶을 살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첫마음을 뚜렷이 세워야 합니다. 어느 누가 물어도 답할 수 있는 뚜렷한 소원이 있어야 합니다. 절대자가 눈앞에 나타나서도 주저할 수 없는 그러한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주저없이 말할 수 있는 처음이나 또는 중간 기착지가 아닌 최종 목적지, 우리들의 간절한 첫마음, 그것이 바로 언제나 어디서나 모든 인연을 부리는 주인의 마음입니다. 초발심시변정각, 첫마음 그대로가 바로 정각이 된다고 했습니다. 뚜렷한 내 목표로, 뚜렷한 내 목표가 나의 목적지에 이르게 됩니다. 모든 역풍을 순풍으로 바꾸는 돛입니다. 생각, 생각이 이어져서 그침이 없고 또한 그 생각에 피로함도 싫어함도 없이 뚜렷한 내 첫마음, 뚜렷한 내 목표, 뚜렷한 내 삶의 방향이 이어지는 나날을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